네, 안녕하십니까. 랜디입니다. 네, 진짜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. 지금 제목 보이시죠? The Witch's House MB. MB가 remaster 표시인데 6년 전에 나왔던 마녀의 집 remaster. 이게 2012년이니까 지금 6년 흘렀네요. 아, 세월 참 빠른. 6년이나 흘렀답니다, 여러분. 이게 1.00 버전. 일단 시작해보겠습니다. 참고로 전 이미 이걸 해봤어요. 공포게임이니 호러물이기 때문에 네, 공포게임 심장이 약하신 분들이랑 노약자분들은 삼가 부탁드립니다. 삼가주시기 바랍니다. Please select a difficulty. The setting cannot be changed mid-game? 네? 아, 이거 난이도 조정하래요. 노멀로 가겠습니다. 타이틀로 돌아온대요. Easy는 타이틀로 안 돌아오고 계속 진행됩니다. 야! Black cat, 검은 고양이. 그냥 인사 한번 한. 누구누구의 하우스. 모모의 집. Out of the forest. 이쪽이 주인공 집이에요. 빨리 가보겠습니다. 엄청 큰 장미가 길을 막고 있답니다. 마체테를 얻었다. 작은 장미가 길을 막고 있다. 아이템 마체테 쓰겠습니다. 최대한 전 안 죽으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나중에 죽는 거는 나중에 시간 되면 하고 아니면 말겠습니다. 아씨, 마체테 부서졌어. 아씨. 근데 어떻게 마체테가 일회용이지? 아, 뭐가 문제야. 에헴. 집 가는 길을 큰 장미가 막고 있다 이거지? 지 혼자 열리네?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어때? 싫어. 싫어. 집 갈 거야. 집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뻗어서 잘 거야. 인간이 이런 위험한 곳에 있으면 안 돼. 뭐 대충 이런 것도 있었는데. 파일 3에 저장해보겠습니다. 문이 열렸다. 깊은 숲속에서 떨어진 이 핏자국 피해가야 돼요. 내 방으로 오렴. 야. 못 읽겠다. 너무 길어. 스킵할게요. 뭐야. 곰을 바구니에. 아, 곰돌이 하나 더 있어야 돼? 하하. 오케이. 이거 일로 가면 돼요. 일로 가면 되고 여기 가면은 곰돌이가 하나 있습니다. 선물 상자가 지 혼자 알아서 쓰러졌고요. 마녀의 일기. 읽는다. 난 아팠다. 그래서 누구도 나랑 놀아주지 않았다. 나의 엄마와 아빠도 날 사랑해주지 않았다. 불쌍한 아이네요. 여기 가서 작업대 위에 이게 쇠사슬로 묶여있어서 가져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 곰을 가져와서 직접 잘라야 됩니다. 뭐를? 손발을. 하하, 손발을 잘랐어. 왜 피가 묻어있지? 피가 묻어있어. 씨. 겁나 깜짝, 겁나 깜짝 놀랐네. 솔직히 하도 많이 봐서 안 무서워. 큰 곰인형 옆에 작은 틈이 있답니다. 손발 걸려서 안 들어가서 몸통만 넣어야 돼요. 오! 에이씨! 아이씨! 살았어! 살았어! 미친 곰돌이! 미친 곰돌이야! 손발이다. 문이 열렸다. 뭐야. 뭐야 이건 또. 미션이야? 독을 확인해라. 마셔봐야 돼? 솔직히 전 마시기 싫어요. 안 마셔요. 이 독스프를 확인하는 거예요. 저 위에 메모장 요리사는 바빠 손을 빌려줘도. 근데 여기서 제 손을 빌려주면은 요리사가 제 손을 잘라요. 내 손을 자르기 때문에 고민형의 손발을 주도록 합니다. 왜냐면 안에 고기로 차있기 때문에. 아, 고마워. 마침 손이 부족했던 참이야. 이걸 줄게. <clears throat> 귀족의 식탁. 나중에 깔아보시면 읽어보시고요. 딴 분들 걸로도 확인해보셔도 괜찮습니다. 네, 빨리빨리 나갈게요. 빨리 나가서 더 재밌는 거 해야죠. 이거 그래 두드려맞자 아무 소리도 안 나요. 소리가 나긴 나는데 좋은 소리가 난다. 끝. 오씨, 시커멓게 변했어. 독이 있다는 뜻이죠? 독살당하긴 싫다. 와씨, 왜 위에서 유리병이. 아이, 바퀴벌레 들어, 씨. 아, 들어, 씨. 오! 안녕? 안녕? 하하, 하하. 머리 예쁘게 단정하게 묶었구나. 창을 든 갑주 장식이 있다. 누르면 그렇게 나와요. 고양이 장식이 있다. 농담이야. 뭐 이런 뜻이고요. 그리고 일로 갈 수가 없어요. 나비를 구해라. 네, 일단 다음에 계속하겠습니다.